FGI를 활용한 게임 컨셉 기획 방법론을 이용한 관심 분야 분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게임 콘텐츠스쿨의 박찬일 교수입니다. 서론 부분입니다. FGI를 활용한 게임 컨셉 디자인 방법론은 게임을 개발하고자 하는 개발 희망자 그룹에서 매우 효율적이라는 것을 이미 참고문 1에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게임 컨셉이란 게임에 관한 단순한 생각이 아닌 실행 계획이 포함된 아이디어로서의 가치를 가지며, 이를 활용하여 게임 개발팀을 초기부터 상용화에 이르는 마지막 단계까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게임 컨셉이란 게임의 특징을 잘 설명해주는 핵심 문구라고 정의하고 있고, 이에 기반하여 FGI를 활용한 게임 컨셉 기획의 사례 분석을 통하여 게임 개발자를 꿈꾸는 젊은 인력들이 도대체 어떠한 게임 컨셉 개념에 관심이 있는지에 대한 분석은 많은 게임 개발자들에게 게임 개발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매우 좋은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을 것입니다. Preliminary 있습니다. 게임 컨셉을 게임의 핵심 문구라는 것에 중점을 두고 게임 컨셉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도출된 결과를 분석하여 현재 개발자가 되고자 희망하는 젊은 층에서 도대체 어떠한 핵심 단어와 문구가 도출되었는지에 대하여 분석하여 그 관심도를 측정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많은 게임 개발자들이 궁금해하는 현 시대의 게임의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세 번째로 The Proposed Scheme입니다. 본 연구에 시행된 FGI를 활용한 게임 컨셉 기획 단계는 주제 선정, 질문 작성, 대상자 선발, FGI를 위한 항목 설정 및 실기, 정리 및 보고, FGI를 통하여 얻은 정보로 게임 기획, 기획하는 게임과 관련된 단어들에 대한 나열, 이러한 나열된 단어들을 연결해 한 줄로 게임 컨셉을 설정하는 단계, 그리고 게임의 세부 내용 설정 등의 단계들 중 기획하는 게임과 관련된 단어들의 나열 단계와 나열된 단어들을 연결해 한 줄로 게임 컨셉 설정의 단계를 비교 분석하여 게임 개발자를 꿈꾸는 젊은 세대가 도대체 어떠한 분야에 관심이 있어 하는 분야에 대한 거를 분석 요약하고자 합니다. 본 연구에 참여한 거로는 두 그룹을 진행될 거고요. 한 그룹은 개인별로 각자에 대한 관심 분야를 표출하는 방법으로 23명이 참여했고, 또 한 그룹은 26명을 5개의 팀으로 구성해서 팀에서 도대체 어떠한 내용들로 협의돼서 나오는지에 대해서 조사하였습니다.
테이블 5는 게임 컨셉 디자인 방법론에 의해서 도출된 키워드들입니다. 그래서 왼쪽이 개인별 진행에서 나온 단어들의 나열이고요. 오른쪽은 팀 단위에서 팀에 의해서 협의에 의해서 도출되어 있는 단어들입니다. 표 1에서 알 수 있듯이 개인별 진행하여 중복된 단어는 2D 그래픽 2회, 3D 그래픽 2회, 귀여움 2회, 레트로 2회, 멀티 3회, 모바일 2회, 미니게임 2회, 병맛 2회, 생존 3회, 시뮬레이션 3회, 요리 2회, 탈출 2회, 퍼즐 2회로 생존과 시뮬레이션 3회로 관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 팀별 진행 안에서는 중복된 단어가 도출되지 않고 있는 차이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들의 의견들을 팀이 모였을 때, 즉 결국 게임 개발은 팀에 의해서 협업하는 방법으로 될 텐데 처음 도출되는 게임 컨셉에 조차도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그런 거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별 진행과 팀별 진행 상호 중복된 단어로는 매니아, 멀티, 생존, 스토리, 캐릭터, 탈출, 퍼즐 등의 단어가 중복적으로 나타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테이블 2는 이 도출된 단어들을 마크 르블랑이 주장한 게임의 재미 요소에 대해서 매핑을 해본 것이고요. 그것에 따라서 빈도수를 조사한 내용입니다. 그 결과 FGI를 활용한 게임 컨셉 기획 방법론에 따라 도출된 핵심 단어들을 금방 말씀드린 마크 르블랑이 제안한 게임의 재미요소에 따라 분류한 거와 위에 보시는 표 2와 같고요. 가장 많이 도출된 핵심 단어 부분은 역시 게임은 게임다워야 된다는 그런 말이 있듯이 오락으로서의 게임 부분이 가장 많은 그런 빈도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지의 영역으로서의 게임을 해석할 수 있는 부분에도 많은 빈도수를 나타내고 있는데, 게임에 대해서 탐험하는 영역, 새로운 스테이지에 대한 도전, 뭐 이런 것들이 역시 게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게임의 여러 장애물들을 놓고 그거를 헤쳐나가는, 즉 장애물 코스로서의 게임 부분에 그 다음 영역에 또 많은 빈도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감각적 즐거움으로서의 게임 부분에 있어서도 빈도수를 나타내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FGI를 활용한 게임 컨셉 기획 방법론을 활용하여 개발자를 꿈꾼 젊은 세대가 도대체 어떠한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를 살펴보고 이를 게임의 재미요소에 따른 분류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게임의 개발 방향성을 결정하려면 아마 개발자의 보다 나은 방향으로 게임 개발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예측해 보고요. 그러나 이러한 방향성은 메타적 관점의 방향성이라고 생각하고 세부적인 단계에서의 구현은 각 개발팀의 역할일 것이고 이에 대한 좀 더 자세한 연구 결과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